좋으신 하나님 찬양드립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주님께 예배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주님을 초대하고 환영합니다. 이 자리에서 주님이 존귀 여김을 받으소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존귀한 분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주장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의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위로와 평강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호수아 21장 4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21장 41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48성읍이요 또 그 목초지들이라. 이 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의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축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레위 자손들은 기업이 없다 그랬는데 보니까 나중에 기업을 또 주었어요. 그것도 목초지, 아주 좋은 땅들을 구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누어졌어요. 이렇게 다 나눴어요. 우리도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사람들이 fair하게 나누질 않아요. 이렇게 더 가지려고 그러고 다 그러니까 결국 그래서 사람들이 invent한 게 뭐냐면 돈이라는 걸 만들어냈습니다. 돈이라는 거를 만들어냈어요. 근데 그 돈을 만들고 그 돈을 잘 벌고 하는 <laughs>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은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그 money라는 뜻이 히브리 말에 마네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counting하다, <laughs> 마네에서 왔어요. 그래서 제일 오래된, 오래된 말이 이제 마네랍니다. 마네. 그래서 money, 영어의 money. 영어의 알파벳도 사실은 히브리 알파벳에서 왔어요. 알렙, 베스, 뭐 달레 뭐 이렇게 가지고 나오는데 영어의 알파벳도 사실은 저기에서 그 히브리 알파벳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히브리 단어가 아주 굉장히 오래된 말이죠. 예, 그런데 이제 이 재정에 관해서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잘합니다. 금융 그러면 유대인들이 다 손잡고 있어요. 네덜란드에 가도 그렇고 미국에도 그렇고 다 금융을 한다 뭐 이런 거는 뭐 다 유대인들이 꽉 붙잡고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영국 정부가 돈을 빌리는데 유대인에게서 조지 소로스한테서 돈을 빌릴 정도로 그렇게 유대인들이 부유한 사람들이 많은데 이것은 그 하나님의 원리를 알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나누는 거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나누는 거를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잘 나눴어요. 이거는 굉장히 그때 당시에 획기적인 일이고 지혜로운 일이었습니다. 예, 그럼 나눔의 원리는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첫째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겠다고 그 약속하신 땅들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자, 그래서 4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기업은 하나님이 주셨다. 그것이 나눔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나눔의 원리 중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소유자가 아니고 소유자는 진짜 모든 걸 소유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예, 모든 거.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청지기, 우리는 매니저예요. 매니저는 뭡니까? 오너가 아니죠. 매니저는 그 오너의 것을 가지고서 잘 활용하고 운영하는 사람이 매니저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예, 우리 심지어 우리 자손들도 우리 아들 딸들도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 예, 잠시 동안 우리에게 맡겨주셔서 우리로 키우게 한 거지, 예, 왜 우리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 자손들도 하나님의 것이고 이 건물도 이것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예. 옛날 우리 주이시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빌렸으면서 자꾸 저를 갖다가 pastor라고 안 부르고 landlord, landlord 불러요. 그래서 나 landlord라는 소리 듣기 싫으니까 좀 pastor로 불러달라 그랬더니 landlord, landlord 그리고 더 장난하더라고, 데이비드 하월 목사님이. 그런데 예, landlord, 땅의 주인이다. 뭐 근데 땅의 주인은 유일하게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 하나님이 소유자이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모든 게 하나님 거예요. 그러나 이걸 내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뭘 주냐면 키를 줬어. 열쇠, 권리를 줬어요. 예, 그래서 나는 관리자입니다. 내가 소유자가 아니고 나는 관리자입니다. 그리고 나눔 자체, 우리가 나눠줄 수 있다는 자체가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네, 우리가 나눌 때 복이 임합니다. 예수님께서 광야 빈들에 나가셔가지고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배고파하니까 그럽니다. 제자들이 이젠 보내서 각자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죠. 너무 오래 붙잡고 있어요, 예수님. 그랬더니 이제는 먹을 것도 없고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그랬더니 아니, 이렇게 손계산 벌써 딱 따져보더니 빌립이 그러는 거예요. 이거 이 사람들 다 먹이는 거 200데나리온의 떡이라도 부족할 텐데, 그리고 또 우리가 돈이 있다 할지라도 그 떡을 우리가 어디 가서 지금 삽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다 앉히고 앉혀라. 그래서 다 앉혔죠. 50명, 100명 뭐 이렇게 앉혔겠죠. 그리고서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는데 누가 안드레가 그럽니다. 여기에 누가 이거 도시락, 어린애 도시락 갖고 왔습니다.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가 있나이다. 그랬더니 주님이 그거면 족하다. 그래가지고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눠주라고 하니까 나눠주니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예, 우리 기적은 언제 일어나느냐? Multiplication miracle 언제 일어나느냐? 나누어줄 때 일어납니다. 예, 이 성읍을 이렇게 나누는 거, 이거 기적입니다. 여러분, 나눌 수 있는 게 기적입니다. 남에게 이렇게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게 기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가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베풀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딱 들어오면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게 소득의 11조는 딱 떼서 주님께 드리는 거, 그거를 해야죠. 예, 처음에는 그게 쉽지가 않아요. 훈련이 안 되면 그거 11조 드리는 것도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예, 아이고 1,000불 들어왔는데 그냥 100불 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예, 그거 그냥 이거는 주님 거다 생각하고 딱 눈 감고 그렇게 해서 드리기 시작하면 그때서부터 이제 훈련이 돼서 더 크게 드릴 수 있고 더 많이 드릴 수 있고 더 풍성하게 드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주님이 약속하셨는데 주님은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십니다. 약속하신 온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렇게 약속하신 온 땅을 차지하게 하시니까 광야에서 임신 난다고 풍성해지니 저들이 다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베풀고 나누어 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나누어 주고 싶은데 나눌 수 있는 게 없다면 얼마나 이것이 힘들까요? 예, 베풀 수 있는데 베풀 수 있는 게 없다. 얼마나 비극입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나눌 수 있는 은혜 좀 주세요. 그 기도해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누어 줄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아멘, 아멘. 또 이렇게 나눈다고 하는 것은 또한 무슨 의미가 있느냐면 이제 다 나누잖아요. 우리 기업에서 나누잖아요. 그것은 안식을 의미합니다. 안식. 예, 이렇게 나눌 수 있을 때가 언제 전쟁할 때 어떻게 우리가 나누겠어요? 근데 전쟁이 끝나고 내가 승리하고 나의 몫을 챙겼으면 그때서부터 나눌 수가 있는 거죠. 44절로 갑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뭘 주셨으므로 안식을 주셨으되 그랬죠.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여러분 지금 3대가 지나가고 있는데 출애굽해가지고서 지금 광야 생활 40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모세도 지나가고 이제 여호수아 시대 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기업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약속하신 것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을 지금 여기에서 이루시죠. 모세에게서 약속한 것을 지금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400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리라 했던 그 약속을 하나님은 이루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인간은 오고 가고 오고 가고 오고 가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시대가 지나도 이루어지고 성취된다는 것이죠. 예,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고 그 약속을 이행해 주시는 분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시즌이 있었죠. 무슨 시즌이 있습니까? 광야, 출애굽하는 시즌이 있었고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시즌이 있었고 그다음에 광야 생활하는 시즌이 있었고 이제 마지막 광야 생활을 마무리 짓는 요단강을 건너는 시즌이 있었고 이제는 가나안 땅 정복하는 시즌이 있었습니다. 이제 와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시즌은 안식의 시즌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항상 맨날 전쟁만 하면 어떻게 살겠어요? 맨날 그냥 광야 생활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도 좀 자기가 원하는 약속의 땅도 좀 들어가서 그 기업도도 좀 받고 그리고 좀 이렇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기도하실 때 여러분 노년의 안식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노년에, 예. 노년에 그냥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계속 인생과 전쟁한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노년에는 안식해야죠. 믿으시면 아멘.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안식을 주시되 특별히 언제 노년에 참 안식이 있기를 바랍니다. 돈 걱정도 필요 없고 건강 걱정도 필요 없고 자식 걱정도 필요 없고 주님이 주시는 안식하면서 주님과 예배드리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이 행하신 행사를 갖다가 이렇게 선포하며 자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다윗이 백발이 성성할 때에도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잊지 말아 달라고 기도했어요. 다윗은 기도했어요. 젊었을 때 기도했어요. 내가 백발이 성성해서 내가 늙더라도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그 기도가 필요해요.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되 언제 안식을 주시느냐? 노년에 더욱더 안식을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노년에 필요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노년에 필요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 건강입니다. 건강 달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건강 주세요. 기도해야 되겠죠. 두 번째 노년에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노년에 필요한 게, 살아가려면 물질이 필요하잖아요. 재정. 하나님 내가 재정 노년에 쪼달리지 않게 해주세요. 노년에 그래도 여유 있게 베풀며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해야 돼요. 이거 창피한 거 아니에요. 이거 필요한 거예요. 필요한 거예요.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멘. 예, 그래서 노년에 하나님 재정이 평안하게 하여 주셔서 재정이 모자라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베풀 수 있게 해서 하나님이 주신 터전에 거주할 때 우리가 안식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터전에 거주할 때 우리가 안식할 수 있고요. 언제 또 우리가 안식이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될 때 안식이 됩니다. 또 언제 우리가 안식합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바른 관계를 유지할 때 안식이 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그 다음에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노후가 돼서 또 필요한 게 뭐냐면 좋은 친구들이래요. 외로운 사람이 일찍 간답니다. 외로운 사람들이 일찍 간다. 그래서 자꾸 친구를 만나는 거 중요합니다. 친구들과 연결해 주는 거 필요합니다. 예. 저기 호주 새 학자죠. 예, 애니멀 학자였는데 100몇 살인데 자기 그냥 저기 하겠다고 네덜란드로 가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다른 미국이나 호주 그런 데서는 저기 안락사가 없답니다. 그래서 안락하겠다는 거예요. 자기 안락해. 뭐 상처가 크게 받은 것 같아. 자손들에게 먼저 너무 오래 산다고 그런 얘기 들었는지 모르지만 하여간 그래가지고서 왜 가시려고 그러냐, 좀 더 사시지, 다른 사람들 더 사시겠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내 친구들도 다 갔고 내 아내도 갔고 이제 더 이상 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다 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고독함을 느낀 거죠. 인간은 노인이 되었을 때로 더 필요한 게 뭐냐면 친구가 필요합니다. 신앙 노선도 맞고, 나는 방언기도 하는 거 좋아하는데 내 친구 예수는 믿지만은 어떤 사람은 방언기도 싫다고 그러는 사람이 있으면 그것도 똑같은 예수를 믿지만 내 신앙 노선이 좀 다르면은 그것도 한마음 한뜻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같이 그냥 나랑 와와와와 기도할 땐 또 나도 같이 가지고 와와와 기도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좋죠. 근데 어떤 사람 조용히 기도하는데 내가 또 와와와 그러면 내가 방해가 되니까 그것도 안 좋으니까 신앙 노선도 비슷하고, 예, 그 다음에 주거 환경도 비슷하고 그래야지 너무 이 높낮이가 심하면 비교가 돼요. 자꾸 하나님 쟤는 저렇게 잘 사는 큰 집에 사는데 나는 뭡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친구들도 말이에요, 수준에 맞는 사람들 붙여달라고. 그것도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돼요. 믿으시면 아멘. 예, 그래서 우리 노년 때 우리가 몇 가지 필요한 게 있는데, 첫째 건강이 필요하고, 두 번째가 이제 물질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세 번째가 친구가 필요하죠. 이거는 우리가 사는 곳에서. 그런데 진짜 참 안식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 관계. 그래서 하나님 관계에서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터전에 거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방패가 되셔야 되고, 하나님과 늘 올바른 관계, 늘 깨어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살아있는 동안에 기도가 쉬지 않고 올라가고. 그렇게 되게 여러분, 사단이 지금도 치명적이게 우리를 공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도 막히게 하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건강할 때 하나님 더 잘 믿고 마지막까지 우리 신앙을 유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45절입니다. 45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할렐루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선한 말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야단치는 말씀이 아니고 선한 말씀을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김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할렐루야. 자, 우리 하나님은 일을 멋있게 하셔서 일도 피니시 해주시는 분이에요. 일을 피니시 해주셔요. 다 응하였더라. 아, 자기 일을 다 이루는 그런 사람들이 극히 드물어요.
80, 90대도 자기가 하는 일들을 다 이루지 못할 때가 못하는 것이 우리 인생인데, 우리 예수님은 33살의 약간의 나이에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면서 다 이루었다 하셨고, 오늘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향해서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오늘 그 약속을, 그 선한 말씀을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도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도 하나님의 이 약속하신 은혜가 그대로 이루어지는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자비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긍휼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은 용서입니다. 예. 하나님의 마음은 용서예요. 그래서 우리 그 이스라엘 땅에 그 세워졌던 그 하나님의 성전 또는 심지어는 성막이라도 마찬가지죠. 성소로 들어가서 제일 안쪽에 보면 거기 뭐가 있냐면 시은좌가 있고요. 시은좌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언약궤가 있는데 그 언약궤를 뭐라고 그러냐? 시은좌라고 그러고 영어로 보면 mercy seat이라고 그래요. mercy seat. 예, mercy seat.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그 자비가 흐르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자비로 쌓여 있어요. 자비로 쌓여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주님께 예배드리는 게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죄를 보지 아니하고 여러분이 그래도 하나님 찾는 마음 그거 보시고 받아주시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도 간절 어떻든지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나오려고 그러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얼굴 구하려고 그러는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긍휼입니다. 용서입니다. 예비 여러분 주님께 나왔을 때 여러분의 허물과 죄와 mistake와 과거와 뭐 이런 모든 것들은 주님이 다 보지도 않습니다. 다 용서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 받을 자격이 없지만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을 한량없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예, 다 응하는 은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한 그 은혜를 다 받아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